네, 지금부터 수학적 귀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볼게요. 저 잘 몰라요. 뭐 귀납이 있고 무슨 막 연역이 있고 막 그런 게 있나 봐. 아, 귀납적으로 수학을 생각하나? 아니면 연역적으로 수학을 생각하나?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자, 일단 뭐 도미노가 있대. 도미노. 자, 봐봐라. 도미노 이렇게 있고요. 또 도미노가 이렇게 있고요. 도미노가 있고요. 아, 다시 그려볼게. 도미노. 자, 다시. 도미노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 도미노가 있고요. 세 번째가 있고요. 네 번째도 있고요. 그 가운데는 모르겠어요. 띵, 띵, 띵 있고요. 몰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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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있는데 막판 가서 도미노가 또 이렇게 있대요. 일단 해보자. 자, 그럴 때 조건이 이거야. 자, 문제에서 묻는 조건은 이거 수학적인 논리는 이거다. 수학적 논리는 과연 이 모든 도미노가 넘어졌는가? 넘어졌나요? 이걸 증명하는 게 바로 수학적 귀납법이래요. 과연 모든 도미노가 넘어졌나요? 를 묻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래요. 자, 일단 뭐, 자, 두 가지 좀 볼게요. 두 가지. 자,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뭐냐면, 요 도미노들이 막 갑자기 이렇게 있다가 띄엄띄엄 저기 멀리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넘어질 만한 구조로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 있는 거야. 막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갑자기 안 넘어지잖아. 초등 때 해봤나? 이렇게 멀리서도 안 넘어지죠. 자, 적당하게 현재 붙어 있는 거 이렇게 적당하게 붙어 있는 거야. 자, 그런 상황에서 첫 번째 이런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 첫 번째 어떤 게 필요하냐면 첫 번째 첫 도미노가 넘어졌다. 넘어짐. 그럼 일단 뭔가 가능성이 있는 거죠. 첫 번째 도미노. 자, 빨간색으로 써볼게. 요 빨간색 도미노가 일단 이렇게 넘어진 거 이렇게 넘어졌다고요. 넘어졌으면 자, 두 번째 이제 어떤 상황이 필요하냐면 자, 두 번째 연달아 있는 두 개의 도미노가 넘어짐. 자, 잘 보세요. 가운데 이렇게 잘 봐라. 가운데 두 개가 딱 이렇게 있어요. 자, 첫 번째가 넘어졌고요. 두 번째 봤더니 요거 두 개도 현재 넘어진 거야. 그러면은 이것은 넘어졌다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볼 수 있다고 보는 게 바로 수학적 귀납법인 겁니다. 자, 다시 보자.
첫 번째 도미노 넘어졌어. 그럼 뭔가 출발이 된 거야. 근데 뭔가 간격이 괜찮아요. 뭐 아까 얘기했잖아. 막 띄엄띄엄 막 저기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적당한 간격으로 이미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첫 번째 넘어졌지. 가운데 두 개가 연달아서 두 개가 넘어진 거야. 이렇게. 얘도 넘어지고요. 얘도 넘어졌어요. 그렇다면은 자, 요 질문에 모두 넘어졌나요? 라고 묻는 질문에 여러분들은 yes라고 답할 수 있나요? 없나요? 아, 답할 수 있죠. Yes. 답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봐서 이렇게 해서 yes라고 답을 얻어내는 것이 바로 수학적 귀납법이랍니다. 이해가시죠? 이해갔죠? 아, 이거다. 별거 없다. 하지만 우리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요게 전혀 문제 풀 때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필요 없다. 이렇게 안 푼다. 이렇게 안 푼다. 우리는 그냥 무식하게 순서를 외워서 풉니다. 순서를 외워서 풉니다. 자, 순서를 외워 적어두세요. 자, 적어둬라. 중요하다. 자, 1번 첫 번째 순서는 뭐냐면 첫 숫자를 양변에 대입. 자, 적어두세요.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 수능도 나온다. 양변의 대입이에요. 얘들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고등학교 과정의 모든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증명이에요. 가장 중요한 증명. 반드시 나옵니다. 반드시. 자, 첫 숫자를 양변에 대입. 자, 두 번째는 뭐냐면 n에다가 k를 n에 k 대입. K를 대입해서 쓰는 거예요. 단 간격 확보, 공간 확보할까요? 공간, 단 공간 확보 이렇게 봅시다. 이따 무슨 뜻인지 얘기할게요. 자, 세 번째 n에 k 플러스 2를 대입할게요. 네 번째 2번과 3번 식의 좌변끼리 비교하여 차이점을 2번식의 양변에 적기. 이게 바로 4번이에요. 이따 다시 얘기해보자. 일단 써라. 일단 써. 자, 2번과 3번 식의 좌변끼리를 비교해서 그 차이점을 2번 식의 양변에 쓰는 거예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2번과 3번 식의 우변을 다시 적기. 얘가 3번이에요. 단 2번 식의 우변 부터 써라. 얘가 바로 5번이 되겠습니다. 다 적으셨죠? 잠깐 끊고 와서 적고 와서 다시 들으세요. 자, 잠깐 빨리 끊고 와. 끊고 와. 쓰고 와. 자, 쓰고 왔죠? 자, 쓰고 왔죠? 자, 일단 연습 하나 해볼게요. 저 순서에 맞춰 똑같이 풀어볼게요. 똑같이 풀 건데 일단 따라 쓰지 말고요. 듣고 또 끊고 다시 쓰세요. 자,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 인 거네요. 아이, 무슨 뭐 도미노 헛소리 하지 말고, 자, 헛소리 그런 얘기 하지 말고요. 자, 구분 좀 해볼게요. 지금부터 얘가 좌변입니다. 얘가 좌변. 자, 그리고요, 얘가 지금부터 우변입니다. 자, 좌변, 우변 구분됐죠? 자, 순서 1번이 뭐였냐면은, 가장 첫 숫자예요. n에다가 가장 첫 숫자를 넣을 건데요. 얘는 1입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 모든 자연수 1인 거니까 얘는 1부터 1, 2, 3, 4, 띵띵띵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1부터지만 문제에 따라서 2부터인지 3부터인지 그건 몰라요. 오케이? 자, 1 넣었다. 그럼 좌변은 뭐가 되냐면 좌변. 자, 좌변은 1이 되는 거예요. 좌변은 1이 되는 겁니다. 봐봐라. 지금 상황이 약간 좀 이상한데요. 괄호의 의미를 잘 느끼셔야 돼요. 괄호. 얘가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n번째 항인 거예요. 얘가 n번째 항. 자, 얘가 자, 봐라. 일단 좀 듣고 좀 넘어가자. 자, 얘가 a1 더하기 a2 더하기 띵띵띵 an 이런 구조인 거예요. 왜 그건가요? 물으면 이 괄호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잘 보세요. A1 얘가 바로 뭐냐면 얘입니다. 얘. A2가 바로 뭐냐면 요 괄호가 있는 얘입니다. 이해가시죠? AN이 바로 뭐냐면 요 괄호가 있는 요 괄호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1만 넣는 거니까 1만 넣는 거니까 얘만 쓴다고. 따라서 얘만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1. 됐죠? 잘 몰라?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자, 일단 버리시고요. 자, 우변 볼게요. 우변. 자, 우변 보시죠. 자, 우변 보시죠. 우변. 자, 우변은 뭐냐면 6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 곱하기 3 괜찮죠? 얘가 1인 거네요. 괜찮죠? 따라서 이걸 넣었더니 1은 1은 해서 1이라고 일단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진 겁니다. 오케이. 지금 똑같잖아. 양쪽이 똑같기 때문에 첫 번째 1일 때 스타트가 된 거야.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진 겁니다. 자, 두 번째 순서 2번은 뭐냐면 n에다가 k를 넣는 거죠. k. 그럼 좌변부터 볼게요. 좌변. 아이, 구분하지 말자. 자, 좌변부터 써보자. 좌변. 1, 1 더하기 2, 띵, 띵, 띵. 자, 보고 있다 쓰세요. 지금 적지 말고. 2 플러스 3 플러스 띵, 띵, 띵 플러스 k가 됐죠? 는 아까 제가 뭐랬냐면 공간 확보. 이렇게 해서 바로 쓰지 말고요. 공간 확보, 공간 확보, 공간 확보. 야, 짠.
공간 확보 해서요. 띄엄띄엄 여기다가 지금 다 파란색 쓸게. 우변 6분의 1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2번 했다. 자, 3번 갑니다. 3번. 3번은 뭐냐면 n에다가 지금 더 k 플러스 1 대입할게요. k 플러스 1. 그러면 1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띵띵띵 에다가 얘 뭐라 쓸 거냐면 쓰지 말아봐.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띵띵띵 k가 아니고 k 플러스 1까지인 거죠. 이해가시죠? 근데 차이점을 발견해주기 위해서 잘 봐봐라. 아까 우리는 제가 다시 밑줄 긋고 있는 얘가 바로 n번째입니다. 그러면 얘가 만약에 k로 바뀌면, 얘가 k로 바뀌면 얘가 k가 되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는 무엇을 추가할 거냐면 a에다가 k 플러스 1을 추가할 것이기 때문에 얘가 k가 아니고 k 플러스 1로 끝나겠죠. 그러면 요 연두색의 앞에는 반드시 얘가 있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1 플러스 2 플러스 띵띵 3까지 쓸까요? 이것도 하지 말자. 몰라, 쓰지 말라고 했다 내가. 띵띵띵 플러스 k 띵띵띵 플러스 k가 되고요. 이거 그 다음 거에 추가해서 1 플러스 2 플러스 띵띵띵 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다 쓴 거다. 됐죠? 는 하늘색 쓸게요. 6분의 1 k가 아니고 k 플러스 1인 거예요. 얘는 k 플러스 2인 거예요. 얘는 k 플러스 3인 거예요. 이거 이해 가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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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다 k 플러스 1 넣은 거죠. 따라서 달라지죠. 위에 거랑 이렇게 달라지죠. 그러면 자, 3번 3번. 자, 3번 있다. 3번 3번 4 4 간다 간다 간다. 4번 4번 차이점을 얘가 가장 중요한 건 4번이 가장 중요하다. 차이점을 어디에서 찾는다고? 좌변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차이점은 좌변에서 찾는다. 얘가 바로 차이점이 바로 뭐냐면 얘입니다. 잘 안 보여? 다시 써줘. 씨, 니네 진짜. 봐봐. 1 플러스 2 플러스 띵띵띵 플러스 k 플러스 k 플러스 1 요거라고. 하나 더 왔으니까요. 여기서 얘 AK고 하나 더 왔으니까요. 얘가 1부터 K까지면 얘는 1부터 K 플러스 1까지인 거죠. 오케이? 따라서 얘보다 얘가 한 개 더 많아야 돼. 얘가 되는 게 맞죠. 얘가 바로 차이점이 바로 이 연두색이 차이점입니다. 이거를 어디에 넣는다고? 2번식의 양변에 넣는다고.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 차이점을 찾아서 여기에다 하나 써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하나 똑같이 써준다. 그렇게. 자, 써보자. 얘가 뭘 들어가 1 플러스 2 플러스 쭝쭝쭝 k 플러스 k 플러스 1, 얘가요. 1 플러스 2 플러스 띵띵띵 k 플러스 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셨죠? 자, 됐지? 자, 이게 바로 4번이어서 4번. 자, 5번 갑니다. 5번. 자, 5번 갑니다. 자, 5번은 뭐냐면 우변끼리, 우변만 빼내서 뭐라 썼냐까? 우변 다시 적기. 자, 우변 다시 적을게요. 빼내서 쓴다는, 빼내서 다시 적는다 할게요. 하지만 어떤 것부터 쓴다고? 반드시 위에 것부터 다시 쓴다. 위에 것부터 쓴다고. 6, 1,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플러스 1, 2, 3, 띵띵띵, K 플러스 1은 6분의 1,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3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따라오셨어요? 근데 잘 봐라. 아, 끝났어. 끝났어. 이렇게 하면 증명이 끝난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자, 제가 안 풀게요. 안 푼다. 하지만 이걸 싹 계산해봐. 100% 얘가 나옵니다. 100% 얘가 나와. 즉, 이 얘기가 뭐냐면, 봐봐라. 얘가요, A의 K 플러스 1일 때고요. 얘가 A의 K 플러스 1일 때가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게 같아졌기 때문에, 자, 다시 얘가 같아졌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면 연달아 붙어있는 도미노 두 개가 넘어진 겁니다. 자, 다시 여기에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진 거고요. 그리고 요 는이 들어있기 때문에 n번째와 k번째와 k 플러스 1번째, 즉 연달아 붙어있는 두 개의 도미노가 넘어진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버려! 순서만 외운다. 순서만 외운다. 자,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잘 못 믿겠나? 이거 빨리 계산해봐라. 싹 계산해봐. 통분해봐라. 이거 딱 나와. 아시겠죠? 자, 이렇게 새롭게 쓰세요. 제가 지금 서술형 쓴 것처럼 썼지? 그렇게 하고 나서 답을 찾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오케이? 이렇게 하고 답을 찾는 거다. 이렇게 문제 이렇게 주어지거든요. 찾으시오. 이렇게 주어지거든요. 따라서 이것을 보고 수학적 논리를 통해서 나는 답을 찾을 거예요 라고 해도는 진짜 전교에 한두 명밖에 안 됩니다. 전교에 한두 명밖에 안 돼. 나는 전교에 한두 명 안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럼 선생님 말리지는 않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에요 라고 물으면 이렇게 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다시 문제를 서술형이라고 쓰고 다시 시험지의 여백에다가 이렇게 쓰고 그 다음 내가 쓴 요 풀이랑, 아 미치겠네. 내 뜨니? 내가 쓴 요 풀이와 문제에 적혀있는 요 네모칸을 하나하나 비교해서 1대1로 비교해서 그 차이점을 찾는 거라고요. 그럼 나가 바로 뭐냐면, 나만 찾으면 끝나나? 가가 왜 없나? 가가 없네. 나만 찾으면 끝나네. 자, 나 보시죠. 요 나의 여기 있네. 가가 있네. 가 여기 있네. 가는 1입니다. 1. 아까 말씀드렸죠? 1 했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했잖아. 했잖아. 자, 두 번째로 뭐냐면 얘가 지금 나가 봤더니요. 요 식과 요 식에다가 뭔가를 더해준 거죠. 이렇게. 오케이? 똑같이 더했네? 따라서 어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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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요거네. 딱 드러나네. 얘가 바로 나네요. 나. 이해 가셔요? 이해 가지? 얘가 바로 뭐냐면 요 나가 바로 뭐냐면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띵띵띵 띵띵띵 플러스 k 플러스 k 플러스 1. 얘가 바로 나가 되는 겁니다. 물론 답에서는 이렇게 써있진 않겠죠. 이것은 좀 더 간추리겠죠. 그럼 어떻게 간추릴 수 있냐면 얘가 뭐 방법 엄청 많아요. 시그마로 계산할 수도 있고요. 등차 수열의 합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요. 저는요 등차 수열의 합으로 좀 해볼게요. 2분의 k 플러스 1에다가 1 플러스 k 플러스 1 해서 결국에는 요 나에 대한 답이 뭐냐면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얘가 바로 나에 대한 답이 되는 겁니다. 설마 니네 또 이거 묻는 거 아니겠지? 자, 이거 다시 볼까요? 자, 등차 수열의 합으로 다시 보죠. 저기에서 우리는 문제 풀기 위한 요소를 찾아볼까요? 첫 번째 숫자는 1, 2죠. 마지막 숫자는 k 플러스 1, 2죠. 몇 개냐면은 k 플러스 1개입니다. k 플러스 1개. 그러면 공식이 뭐냐면 2분의 n, 얘가 개수가 n이잖아요. N 플러스 a 플러스 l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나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자, 진짜 수능에 나온다. 시험에 나온다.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 제발 말씀드릴게요. 도미노를 통해서 이걸 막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지 말라고. 어차피 몰라도 괜찮다. 왜냐면 순서만 외워서 풀면은 모든 문제는 다 맞게 돼 있다. 따라서 문제는요, 이렇게 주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주어지거든요. 하지만 여기에서 바로 우리는 논리를 통해서 요 가와 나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요. <clears throat> 어차피 못 찾아. 어차피 수학은 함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학을 문제 풀 때 딱 답지 보잖아요. 답지가 이해가 안 가? 답지가 이해가 안 간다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아무리 인강이 있어봤자 어차피 학원에서 애들은 다 현강을 듣게 돼 있다. EBS 들으라고. 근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 너무 함축적인 풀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된다고, 수학은 자체가. 이해가시죠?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제가 네모칸으로 쓴 것처럼 해서 다시 처음부터 서술형처럼 쓰시고 문제를 다시 열어서 내가 쓴 것과 문제에서 주어진 것과의 차이점을 딱 발견해서 걔를 딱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맞을 수가 있겠어요. 아시겠죠? 절대 논리를 통해서 찾으면 틀립니다. 못 풉니다. 못 찾는다. 못 찾아. 발견이 안 됩니다. 서술형이에요, 얘는.